네, 오늘 함께해 주실 전문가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한국부동산플랫폼의 안성선 대표님과 함께할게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대표님과 함께 이슈 시그널부터 출발합니다. 자, 매주 목요일은 안성선 대표님과 함께 경매에 대해서 조금 더 심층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경매가 알면 알수록 용어들이 굉장히 좀 어렵고 복잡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할 것도 점점 많아지는 것 같은데 오늘 대표님과 함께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어, 경매에서의 이해관계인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신다고요.
네, 일단 먼저 이슈 영상을 만나 뵙고 어, 찾아뵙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법원은 부동산 경매 사건을 대부분 입찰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입찰은 물건을 사려는 사람이 여러 명일 때 구입 가격을 입찰표에 써낸 다음 가장 높은 가격을 쓴 사람에게 파는 것을 말하는데요. 입찰이 끝나면 당일에 현장에서 입찰함을 열어 각 입찰표의 가격을 비교하고 그중 가장 높은 가격을 적어낸 사람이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됩니다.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된 후부터 경매 사건의 사건 기록을 열람할 수 있게 되는데요. 부동산을 낙찰받은 날로부터 칠 일 후에는 매각 허가 결정이 내려지고 법원이 경매 절차가 적법했는지 확인해 최종적으로 매각을 허가합니다. 매각 허가 결정일로부터 다시 칠 일이 지나도록 경매 사건의 이해관계인들로부터 항고가 없으면 매각 허가 결정이 확정됩니다. 이후로는 이해관계자들도 매각 절차에 대해 항고를 제기할 수 없게 되는데요. 과연 이 이해관계인이란 무엇인지 오늘은 부동산 시그널과 함께 경매로 매각되는 부동산의 이해관계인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슈는 경매로 매각되는 부동산 이해관계인 편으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 부동산에 경매로 매각되는 부동산 속에서 현황상 어떤 이해관계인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부동산이 매각되면서 경매로 등기부상의 이해관계인, 그리고 임대차상의 이해관계인, 오늘은 현황상의 이해관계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먼저 유치권자, 유치권자와 지상권자, 지역권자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 이해관계인이다. 현황에서 나타나는 이해관계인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실질적으로 유치권은 낙찰자가, 낙찰자가 인수되는 권리입니다. 인수. 한마디로 어, 경매 신청했다. 그러면 공사대금 채권에 의해서 발생되는 게 바로 유치권입니다. 그 유치권 이 부분에 금액이 일억이다 라고 하면 낙찰자가 일억을 인수를 해줘야 되는 권리가 바로 유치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황상에서 또 지상권인데 여기에는 어때요? 일반 지상권과 일반 지상권과 법정 지상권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일반 지상권은 어, 그 물건을 멸실할 수 있겠죠. 근데 법정지상권은 실질적으로 어때요? 이거를 멸실할 수가 없습니다. 지상권 자체를 어때요? 법으로서 보호를 해주는 게 법정지상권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것도 낙찰자 인수사항이 되, 됩니다. 그래서 지역권도 마찬가지죠. 실질적으로 지역권은 우리 등기부상에 나타나지가 않죠. 왜요? 토지 사용권으로 많이 대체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국민성 자체가 등기를 해주면은 상대방한테 해주면 내 권리를 뺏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역권이라는 권리는 그렇게 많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씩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뭐 이해관계로서 유치권 부분을 먼저 얘기를 해드릴 텐데요. 이 유치권에서는 점유하는 유치권과 점유가 없는 유치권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가장 유치권에서, 유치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라는 부분인데 이 유치권은 바로 점유입니다. 점유. 점유. 자, 곧 유치권은 점유가 없으면 어때요? 유치권 권리를 소멸이 된다. 유치권이라는 권리가 소멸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어때요? 점유하는 유치권과 점유가 없는 유치권, 이건 어때요? 유치권으로서 성립이 되겠죠. 성립. 여기는 어때요? 유치권이 부존재한다라고 합니다. 부존재. 부존재하면 어때요? 유치권은 점유가 없죠. 바로 명도가 진행돼서 점유권을 회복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그러면은 점유하는 유치권인데 이 점유는 뭐냐? 점유는. 점유가 있으면 성립한다 그랬죠. 이 점유는 유치권은 법정 담보 물권으로서 실질적으로 그 유치권 자체는 등기부에 나타나야 됩니다. 등기부에 나타나기 때문에 법정 담보 물권으로 인정을 해주는데 실질적으로 유치권은 어때요? 등기부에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법정 담보 물권으로 인정해 주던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가 뭘까요? 자, 시행사, 토지, 건축주 겸 시행사가 도급업자인 시공사한테 서로 도급 계약을 맺어서 건물을 공사하여 주세요 라고 의뢰를 한 겁니다. 실질적으로 시공사 입장에서는 그 건물을 지었죠. 예, 지었기 때문에 그 물건을 점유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 점유는 등기를, 등기를 대신한다, 대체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등기를 대체하는데 이 점유가 필요한 겁니다. 그럼 점유가 없으면 바로 점유가 없으면 유치권이 부존재한다, 성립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여러분이 유치권에 대해서 이해가 편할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어때요? 유치권에서는 네, 바로 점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치권에 그러면은 성립 요건을 한번 보시죠. 그러면 유치권으로서 어때요? 시공사 입장에서는 공사대금 채권을 변제받지 못했을 때 상대방한테 공사대금을 채권을 변제받을 때까지 대항할 수 있는 권리가 바로 유치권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유치권의 성립 요건을 갖춘 시공사 입장에서 제삼자 유치권이 부존재한다라고 대항하는 사람한테 맞서는 게 더 쉬울까요? 아니면 유치권자에게 유치권은 성립되지 않는다, 부존재한다라고 유치권을 깨트리는 자의 어떤 그 깨트리는 그 목적자가 더 쉬울까요? 실질적으로 유치권의 성립 요건을 갖춰가지고 유치, 유치권으로서 어때요? 상대방 제삼자 그 누구한테 나는 유치권으로서 성립하니까 이 물건을 점유하고 있다라는 걸 상당히 성립해서 대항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 유치권을 지키는 게 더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그러면 유치권으로서 제삼, 상대방한테 제삼자 그 누구에게 대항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성립 요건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야 제삼자한테 대항할 수 있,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게 뭐예요? 먼저 점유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점유. 가장 중요한 게 점유다. 그런데 이 점유는 어때요? 시간적으로 이십사 시간 완벽한, 내가 유치권으로서 주장할 때 바로 주장하는 그 순간, 제삼자한테 대항할 수 있는 그 순간까지 시간적으로 완벽한 이십사 시간 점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어때요? 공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완벽한 점유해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공간적인 뭘까요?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주거용 부동산 해보죠. 방이 세 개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인테리어 공사비를 가지고 유치권을 주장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방 세 개 전체가 아니라 그 인테리어를 맡긴 그 건축주, 실질적으로 소유권자한테 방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자기는 방 한 칸에 대해서 점유를 하면서 제삼자한테 대항할 수 있겠죠. 그 부분은 어때요? 성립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뭐예요? 공간적으로 내가 공사한 그 부분, 그 건물, 해당 건물에 대해서는 완벽한 공간적인 점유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한번 볼까요? 네, 사회적 점유입니다. 사회적. 사회적 점유라는 건 이 점유권 자체가 어, 내가 공사를 했으니까 공사대금 채권을 변제받을 때까지 제삼자한테 대항한다. 이거를 어때요? 삼자라는 건 그 누구입니다. 그래서 그 해당 건물, 유치권을 행사하는 그 해당 건물에 유치권 행사 중이라고 여러분이 거리를 다니다 보면 어떨까요? 유치권 행사 중 플랑이나 이런 것들을 걸어서 제삼자한테 어때요? 유치권 행위를 하고 있는 건물이다라는 부분을 사회적으로 공시를 해야 된다. 이 부분. 실질적인 점유는 시간적, 공간적, 사회적으로 완벽한 점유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이 점유 자체는 내가 직접적인 점유와 또 간접적인 점유, 또 점유 보조자에 의한 점유도 다 인정이 됩니다. 아, 실질적으로 직접 점유를 하다 보면 시간적으로 어때요? 많은 이러한 부분을 완벽히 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여러분한테 점유 부분에 대해서 인정될 수 있는 간접 점유를 많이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간접 점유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뭘까요? 세콤회사와 실질적인 유치권자가 계약을 통해서 세콤회사로 하여금 그 건물을 어때요? 점유를 할 수 있도록 아, 실제 제삼자의 침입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의 간접 점유를 여러분한테 권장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 해당 물건이며 타인 물건입니다. 이게 해당 물건이며 타인 물건에 의해서만 유치권이 성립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래기에 있어야 된다는 부분을 얘기하죠. 도래기. 실질적으로 우리가 일반 도급계약을 맺었을 때 계약금과 중도금, 잔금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인 유치권, 제삼자한테 그 효력이 발생되는 시점은 계약금과 중도금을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는데 잔금은 아직 받지 못하는 이러한 상황이었다. 잔금 금액의 효력을 발생하려면 잔금 받는 날짜 그 이후부터 유치권으로서 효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생각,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유치권자 공사대금, 시공사 입장에서는 공사대금을 받기 위해서 제삼자한테 대항해야 되는데 중도금과 잔금 사이의 어떤 그 기간은 시간적인 틈이 있겠죠. 갭이. 그 시간 동안에는 시공사 입장에서는 어때요? 공사를 어느 정도는 해 나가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 싶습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도래기라는 거는 공사대금 채권을 어, 변제받을 수 있는 기간의 도래, 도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배제 특약이 없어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실질적으로 저는 유치권 행위를 시행사와 시공사 부분에서 도급계약을 맺습니다. 도급. 이 도급계약을 맺는데 도급계약에서 유치권 행사를 하지 않겠다라는 도급계약서에 특약으로 그러한 조건을 잡는 그러한 시공사 건설회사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물론 어, 어떤 건물을 공사하다가 부도 나서 그 부도한 건물, 토지와 건물을 신탁사에 넘겼을 때 신탁사에서는 책임준공이라는 어떤 그런 조건 하에서 시공사한테 어때요? 유치권 행위를 못하도록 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일반적인 건축 행위에 있어서는 시공사 입장에서는 실질적으로 하지 않는다. 그래서 유치권 어때요? 배제 특약은 없지만 이건 어때요? 유치권을 하지 않겠다는 전환이죠. 예를 들어서 유치권 부분을 건, 어, 전세권이나 근저당권으로 대체했을 때 서로 합의에 의해서 그런 부분을 전환됐다라고 하죠. 이 전환이 바로 유치권을 배, 유치권 행위를 하지 않고 이제 나는 근저당권자다, 나는 전세권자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바로 배제 특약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